할렐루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다 함께 찬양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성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할렐루야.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할렐루야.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할렐루야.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할렐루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할렐루야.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앞사람 옆사람 뒷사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일교차가 심하니까 독감 예방을 주사를 맞았더니 감기가 왔네요. 아이고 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이 나가는 것이 아무래도 거북할 거예요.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일날 이렇게 되는 것은 내가 목회를 하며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어려움을, 오늘 새벽에는 정말로 말이 안 나갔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이 시간에는 말이 잘 나가게 해주시는 것 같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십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제가 낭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그가 바울과 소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아멘. 지난 시간에는 루디아 여인에 대해서 은혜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주 옷감 장사를 했던 그런 여인, 이 여인은 유대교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 그런데 사도 바울의 일행을 만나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예수를 믿기를 시작하여 가지고 바울의 일행들을 자기의 집으로 이끌어 가가지고 거기에서 몇 날 동안 있는 동안 찬양하고 영광 돌리면서 최초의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곳곳마다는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을 이제 세워놓아 가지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에 큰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빌립보라는 그곳에서 바울의 일행들은 주일날이 되어가지고 기도의 처소를 찾다가 빨래하는 곳에 가가지고 아낙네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루디아를 만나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을 때 사도 바울 그리고 루디아 그리고 실라라는 사람이 큰 공을 세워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이렇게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뭐냐면은 여종에게서 귀신이 나갔다라는 그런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일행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귀신을 들린 사람을 그 여종이라 하는 그 여인을 돈이 많은 그런 주인이 그 여종을 부리는 거예요. 돈을 많이 얻어서 채취하는 그 모든 물질, 돈 이런 모든 것들을 그 주인이 다 가로채는 거죠. 다만 이 여인은 악한 귀신에 이거 사로잡혀 가지고 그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세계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그것을 계시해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오늘날에는 무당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당. 할렐루야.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저물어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아멘. 바울의 일행들이 길을 가다가 기도하는 곳을 찾아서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났다 그랬어요. 근데 이 여인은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여인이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귀신을 힘을 이용해 가지고 사람한테 귀신의 영이 들어가 가지고 그 여인을 통해 가지고 잠시 동안 있었던 모든 것들 영적인 세계에 대한 것을 여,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에 들어가 있는 그 앞일에 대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돈을 버는 여인이란 말이에요.
이 돈을 통해 가지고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었다 그랬어요. 엄청난 이익을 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귀신이라는 것은 이것은 헬라어로 무슨 뜻이면 퓨돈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푸돈이란 말은 뭐냐면 그 당시에 고린도만 북부 지방의 파라나소스라는 그 지역에 있는데 거기에서 미신적으로 말이죠, 그것을 하나의 그런 복수라 같은 것을 세워놓고 그것이 우상이 돼가지고 그 신의 정체가 귀신의 정체라 그래가지고 그 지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곳에다가 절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숭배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기 전까지 있었던 상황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 귀신이 뭐냐? 이걸 먼저 알아야 돼. 귀신. 귀신. 마귀, 사탄, 귀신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귀, 사탄, 귀신은 어느 정체냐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거기 있을 때에 마귀, 사탄은 찬양대장이었습니다. 찬양대장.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교회마다 찬양대가 있잖아요. 근데 찬양을 지휘하고 이끌어가는 것을 찬양대장이라 그래요. 찬양대장도 있었고 그 밑에 있었던 찬양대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찬양대원들. 찬양대원들이 있었는데 이 찬양대장이었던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군 천사와 함께 거기서 천사를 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데 어느 날 교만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찬양대장이. 그래서 어찌하여서 하나님만 영광 받느냐? 아니, 나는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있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야. 전쟁. 전쟁이 무슨 전쟁이에요? 천사들의 전쟁이야. 천사들의 전쟁. 그 많은 사, 그 모든 천사대장, 이 루시퍼라는 그 천사대장, 그 밑에 있는 그런 찬양대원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머지 있었던 모든 천군 천사를 불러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사단 마귀 이 정체, 그러니까 천 루시퍼라는 천사장, 그런 모든 천사, 천사 그 밑에 있는 찬양대원들, 이런 사람들을 이 땅 위로 내쫓아 버리는 거예요. 내쫓아 떨어진 것이 마귀 사탄이다. 그러는 마귀 사탄.
그리고 귀신은 뭐냐? 귀신이라는 것은 찬양대원으로 같이 있었던 그 무리들이 이 땅으로 떨어진 것을 귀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땅 위에서 마귀 사탄이 대부분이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그것을 하고 있냐면은 신을 받았다, 신들림을 받았다, 이것이 사단 마귀의 그 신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여러분 유교 사상이 이루어졌을 때 사단 마귀 정체가 얼마나 강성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당한테 가죠, 박수한테 가죠, 점치는 사람한테 가서 장래를 이렇게 이야기하며 어떻게 될 겁니까? 라고 묻고 세상을 살아가곤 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사단 마귀, 그리고 귀신이라는 것은 그 졸개들 귀신, 마귀 사탄만도 못한 것이 귀신이란 말이에요. 귀신. 귀신의 정체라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야. 있는 거야. 없다려면 안 되는 거야. 있단 말이야. 이것은 악령의 세력들입니다. 악령의 세력들. 오늘날에도 말입니다. 이런 무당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거 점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사람들이 다 그곳에 가서 다 물어보고 그러면서 이런 것이 아직도 열렬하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이 있어요. 사단 그 그러니까 무당 노릇하고 점치는 사람들, 그 후, 후손들이 제대로 되는 집이 없어.
아멘.
다 저주를 받고 말이야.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 그렇단 말이야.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귀신이, 사단 마귀들이. 그러니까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대항해 하나님께 대항했던 사람들이 이 땅으로 떨어진 것이 사단 마귀 귀신이 아니니까 이것들이 무슨 힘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렇단 말이야. 우리 인간은 그래도 연약하기 때문에 그 귀신과 마귀 사탄 이걸 가지고 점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앞에 미래가 우리가 어떻게 될 겁니까? 이것을 생각하고 올 한 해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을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라고 이건 물어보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에서는 오늘 말씀에도 귀신 들린 여인이 귀신을 내쫓잖아요. 사도 바울이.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그 위에 있는 거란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며 누구 점치는 데 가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겁니까? 이거 물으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계신데 무슨 아픈 미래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건데, 전능하신 주님이 이끌어가고 계시는데 그것을 의지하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믿음 안에 서 있지 않는 사람이다. 아주 얼마나 까다로운 것이 뭔지 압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는 사람들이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막 기도를 해. 그러다가 이제 개척을 하잖아. 그러면 개척할 걸 하나님께나 물어보지 왜 무당한테 가서 물어봅니까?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런 사람들은 아직도 옛날에 있었던 유교 사상이나 그 무당, 귀신 이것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아멘.
사단 마귀 모든 것을 결박을 풀어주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아멘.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그런 여인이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을 통해 가지고 부리는 그런 여종이야. 그러니까 돈 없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여인한테 귀신이 들어간 거야, 귀신이. 그러니까 귀신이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의 앞으로 장래 올해는 오늘은 어떻게 될 거, 당신은 어떻게 될 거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리석은 인간들은 그것이 맞는 것 같고 돈 갖다 던져주고 그것을 이야기 듣고 가서 나는 올해는 어떻게 살아야 되구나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어리석은 인생의 삶을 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그보다도 더 훌륭하고 능력 많으신 분입니다.
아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십팔 절에 십팔 절 말씀 봐야 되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십칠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아멘. 귀신이 이야기하는 거야, 이 여인이. 그러니까 귀신이, 귀신 들린 여인이 사람들한테 미래에 대한 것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바울의 일행을 만났을 때 고백하는 소리야. 귀신이 고백하는 거야, 이것이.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를 지르되, 바울의 일행을 따라와서 소리 지르는 건 뭐냐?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이거야.
아멘.
바울의 일행들한테. 그러니까 귀신의 정체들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 거야. 처음 와서 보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합니까? 귀신이니까 그걸 알고 있는 거야 벌써. 그러니까 진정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종이다 이거지.
그래서 귀신의 정청에 들어있는 사람은요, 그런 걸 다 알아요. 우리 아버님이 이 세상을 오십사 세에 떠났어. 근데 내가 그때 열네 살이었어. 중학교 일 학년 가을에. 가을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는 우리 집은 예수 믿는 집이 아니야. 그러니까 뭘 해요? 제사 지내고 다 그런 거 하는 거야. 상정막당에 들고 하고 이랬단 말이야. 근데 아버지가 세상 떠나가서 삼 일 만에 걷는 거에 뭐요?
자,
어? 뭘 하리는 거야, 거기?
자리고 자.
진자리, 진자리. 어우, 우리 권사님 잘해. 진자리 걷는다 그래, 진자리. 그 무당이 와가지고 새벽 열두 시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거 한다고. 근데 이 무당이 나를 붙잡고 뭐라는 줄 아세요? 너는 울면서 그리려 그래. 우리 아버지 영이 왔대니 혼이 왔대. 그러면 붙잡고 이야기하는데, 야, 너는 교회 다녀라, 교회 다녀라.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이러고 있어요, 예수 믿어라. 나한테 붙잡고. 그리고 있다니까. 그래, 너가 산다, 너가 산다. 이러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무당도 그 귀신의 영이 들어갔는데 그걸 알고 있는 거야. 알고 있다 이거. 그러니까. 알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일행들이 복음을 전하라 그거 지날 때 그들이 그 마귀 사탄에 들렸던 이 여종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외치는 소리란 말이에요. 너희들에게 주의 길을 전하는 자라 이렇게 외치고 있단 말이에요. 사단 마귀 귀신 다 알고 있어. 이런 것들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귀신 사단 그 위에 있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더 위에 있는 거야.
아멘.
여러분, 이런 길을 가는 사람들, 우리 고향에 권사님의 딸이 있었어. 권사님의 딸이 있었는데 권사님 딸 세, 둘째 딸이야. 둘째 딸. 둘째 딸인데 그 집 권사님 석권은 신앙생활 잘하는데 이 딸이 무당을 날리기 시작하는 거야. 무당. 시집을 가가지고 그리고 있으니까. 그런데도 죄의 영으로 물치고 막 그러는데 그 당하지를 못하는 거야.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로 사단 마귀 귀신이 엄청나게 그들에게 힘을 갖고 있는 건 분명하구나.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에는 그 사단 마귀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의 영을.
그 사단 마귀 귀신이 뭐라고 그랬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그랬어. 사도 바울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리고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부르짖고 외치는 귀신의 정체들의 그 모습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아멘. 나사렛 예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야? 이거 귀신이들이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 앞에서. 우리를 멸하러 여기까지 왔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라 이거야. 알고 있어. 귀신들이 알고 있단 말이야. 그렇다면 귀신의 정체, 이런 마귀의 정체보다 그 위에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지. 이들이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귀신의 정체들이, 더러운 귀신들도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보다 더 높은 곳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또 함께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아멘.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님을 보고 있을 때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귀신도 마귀도 주님이 붙잡고 계시다 이거야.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귀신의 정체들이 고백하는 거야. 이것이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세상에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외쳤던 하나님 나라를 준비했던 그 모습 속에서 사단 마귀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고백했던 그 소리란 말이에요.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귀신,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보다 낮은 거라, 이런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마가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아멘. 사단 마귀가 떠날 때 괴롭힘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귀신의 정체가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그랬어. 그 고백이 뭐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그렇잖아요. 이 땅으로 떨어진 마귀 사탄은 하나님과 대항하다 떨어진 것이 마귀 사탄이 된 거야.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기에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그러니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귀신의 고백이란 말이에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서 사단 마귀는 날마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맵니다.
아멘.
믿음이 견고한 사람한테도 달려와서 삼켜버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매일같이 이런 성경 보면서 생활하면은 악한 사단들이 멀리 멀리 도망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매일같이 찬양하고 일어나면 기도하고 찬양하고 길을 걸을 때에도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말씀 먹고 먹고 영의 양식을 공부하면서 악한 사단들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그 사단 마귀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으로 이긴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은 이 인생의 삶 가운데 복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의 은총을 씹은 사람들, 성령의 보혜사 성령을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 사단 마귀의 정체들이 움직이지도 못하게 할 것입니다. 주의 능력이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십팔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이제 귀신을 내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날 동안 이, 이 여인이 사도 바울한테 매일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라고, 종이라고. 이렇게 괴롭게 하니까 그 귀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누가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이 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때 그때 있었던 사단 마귀 귀신의 정체를 직접 예수님이 그들에게 공격해가지고 다 물러가고 내쫓았지만은, 하나님의 종이었던 사도 바울, 성령 충만 받으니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가는 곳곳마다 사단 마귀들이 먼저 알아보고 그리하여서 이 사도 바울이 주의 이름으로 그를 명하여서 그에게 나오라고 귀신을 명하였더니 귀신이 즉시 나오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마귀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 귀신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명령하면은 그것이 다 떠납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많이 목격하고 체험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엄청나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얽매임 속에 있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만큼은 사단 마귀들은 그 이름을 들으면 벌벌 떨고 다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이 소리를 할 때 악한 악에 사로잡혀 있는 모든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들으면 다 그곳에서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과 공포를 다 버리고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런 사도 바울과 같이 그 속에서 귀신이 떠나는 역사가 일어나서 그 여인이 자유의 몸이 되었다라는 것 늘 기억하면서 악한 사단과 싸워서 우리들도 주의 이름으로 명령하여서 승리하는 인생의 삶을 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다, 이